Che cosa può fare per lei, signor Rosa? Il Consiglio d'Europa. Devo salvare la mia isola. Ho una piattaforma di 400 metri quadrati e nessuno vi ha detto niente. No? Non c'è più nessuno che ci può dire cosa fare, cosa non fare, e compagnia cantando, Maurizio. 500 metri fuori dalle acque territoriali, indipendenti da chiunque. Qui. Sì. 1968년에 뜨거웠던 여름, 괴짜 엔지니어 조르조는 전 여자친구 가브리엘라와 우연히 마주칩니다. 그리고 가브리엘라를 집까지 태워주기로 하죠. 뭔가 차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가브리엘라는 그러려니합니다. 조르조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이죠. 저도 저는 늘 무언가를 만들어냈지만 works, 독특한 사고방식 때문에 위험한 결과를 불러올 때가 많습니다. 이번에도 그랬죠. 차량 등록도 안 했고 면허증도 없습니다. 가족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은 이런저런 저런 늘 나무라고. 동시에 적당히를 모르는 모습에 일침을 넣기도 하죠. Perché te vivi in un mondo tutto tuo, ma il mondo non è tutto tuo, ricordatelo bene. C'è andata per mail un po' per Ankabriella, il rommarla che ti dà Sì, Giorgio, te vivi in un mondo tutto tuo. Che non ti piace? No, non mi piace. Cretò, ci ho dovuto non mandiglielo che si dà Un'isola d'acciaio. 조르조는 아버지 밑에서 조선업을 운영하는 부자친구 마우리치오를 꼬득입니다 사업 운영에 지쳐있었던 마우리치오는 조르조의 계획에 동의하죠. 두 사람이 원하는 건 세상으로부터의 자유가 확실한 독립국가입니다. 때문에 인공섬을 지을 위치도 확실히 정하죠. 계획은 이렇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 콘크리트 기둥을 심어 지지대를 만든 뒤그 위에 자강면을 올려 거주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계획 자체는 간단하지만 실행에 옮기긴 어렵습니다. 우선 엄청난 무게의 콘크리트 기둥을 옮기는 것부터 문제죠. 괴짜 엔지니어 조르조는 곧장 방법을 찾아 냅니다. 그리고 강철통의 뚜껑을 열면 이렇게 기둥이 완성됩니다. i i o sul fondo. La costruiamo con dei tubi p i e 그렇게 두 친구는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며 마침내 자신들의 나라가 될 장소에 도착합니다. 두 친구는 계획을 곧장 실행해 옮기고. 몇 달에 걸쳐 인공섬의 틀을 잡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식수도 뚫습니다. 그렇게 대충 사람들이 서 있을 정도의 공간이 완성되죠. 물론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독립국가는커녕 사람이 살수 있는 곳으로 만들기엔 아직 갈 길이 멀죠. 또한, 두친구를 제외한 국가의 시민이될 사람들도 필요합니다. 한편 근처 해변의 클럽에서 홍보 매니저를 하고 있던 노이만은는이친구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노이는

함은 급격한 변화를 맞이합니다. 루디 에 재능이 있었던 도이바는 클럽과 독립 국가 키워드를 앞세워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내죠. 누군가는 신기한 클럽이 생겼다며 찾아오고. 누군가는 독립국가에 대한 호기심으로 찾아옵니다. 타이밍도 맞아떨어졌습니다. 당시 68년도엔 프랑스에서 대학교육을 부르짖으며 학생혁명이 일어났고, 더 나은 세상을 표방한 로자일랜드 공화국이 유럽에서 엄청난 붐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로자일랜드 공화국에 관련된 기념품도 만들어졌고 시민권 요청서도 전 세계에서 쏟아집니다. 이탈리아 정부도 로자일랜드 공화국이 신경 쓰기 시작하죠. Lei s t di r i n u n c i a alla cittadinanza italiana, p 무장관은 미디어의 등장에 이를 직접 비판합니다. 하지만, 내모장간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죠. 인공 선물본 가브리엘라는 이런 말을 합니다. 사업적으로 번창하며, 조로조가 잠시 잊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한 결심은 이런 클럽이 아닌, 독립국가를 만들겠다는 것이었죠. 조조조넬루 제랜드 공화국을 국가로 인정해 달라는 편지를 유 n 에 보냅니다. 그렇게 이탈리아 정부와 조르조의 충돌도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물론 유 n 이 이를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과격한 방식으로 나올 순 없었죠. 정부는 처음엔 회유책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괴짜 조르조가 이를 들을 리 없었죠. 그러자 조르조의 아버지를 실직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또한 섬을 운영하는 데도 여러 문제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죠. 깊은 고민 끝에 조르조는 결국 현실에 굴복하려 하는데. 영화 '로자일랜드 공화국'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실존했던 로자일랜드 공화국엔 상당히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레스토랑, 바와 클럽, 기념품 가게, 우체국 등이 존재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에스페란토라는 공식 언어도 있었죠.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인 만큼 결말은 정해져 있습니다. 1968년 6월 24일 독립을 선포한 로자일랜드 공화국은 1969년 2월 13일에 이탈리아 해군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이 영화의 전기는 정해진 운명을 향해 달리는 기차와 같습니다. 때문에 포인트 자체를 로자일랜드 공화국의 건국과 발전하는 과정 그리고 그 속에서 겪는 어려움이 됩니다. 사실 조르조의 도전은 시작부터 결과가 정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개인이 갑자기 국가를 설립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되고 막상 나라를 공국하고 나니 병원조차 없어 몸이 아프면 해외로 나가야 되는 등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연달아 생기죠. 그럼에도 조조조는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벽을 넘어서려 합니다. 조조조는 유엔의 편지를 써 관심을 끈 것에 이어 유럽 평의회에도 소식을 알립니다. 고위 간부들이 만나주지 않자 로비에서 일주일을 기다리기도 하죠. 결국 유럽 평의회에서도 서류 검토에 들어갑니다. p i o n i e r et vont examiner le cas. Et ça f 이 n i r a comme ça finira mais a t t e n a 이 c o n 이 t e c e n de ce qui est en t 이 a i n de se passer a u 이탈리아 정부가 자신을 짓밟으려 할수록 저러저는 더 힘차게 어오릅니다로 <목소리도> 도로가로즈일랜드 공화국을 건국한 진짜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가브리엘라의 말에 발끈해서 만든건지 자유를 위해 만든건지 혹은 대통령이 되고 싶어 만들었는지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이유가 중요한게 아닙니다. 이 영화는 도전 그 자체로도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Why don't you blame it on my you?